형님들, 필리핀 스타일 화장실 알려드릴까요? 이게 필리핀 화장실입니다. 뚜껑도 없고요. 뭐 물 내리는 것도 없습니다. 이게 필리핀 화장실이에요. 로컬이죠. 오리지널 로컬. 뚜껑이 없어요. 아시겠어요? 뚜껑 자체가 없습니다. 이게 뚜껑 자체가 없어요. 이게 로컬이에요. 자, 이런 얘기를 물어보실 거예요. 물 내리는 게 없는데 어떻게 내려요? 라고 물어볼 거예요. 자, 거기서 이게 하나 있습니다. 바가지 여기 있죠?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바가지 물 내리는 거. 자, 이 물을 퍼서 여기다 부으면 물이 내려가요. 아, 이게 필리핀 스타일이야. 이게 와 아니야. 이게 원래 로컬 스타일이 원래 이래. 원래 로컬이 이래. 궁디 빠져. 당연히 빠져. 근데 얘네가, 자, 옆에 보면 이거 하나만 알려줄게. 이거 봐. 자, 옆에가 까졌지. 여자가 볼일을 볼 때 여기 밑에서 위로 이렇게 다리를 올려. 그러니까 내가 알려줄게. 다리를 이렇게 올려. 여기에 앉지를 않아. 여기 자체 앉지를 않아요. 이 라운드 자체 앉지를 않아요. 자, 양 다리를 옆에 이렇게 걸치고 앉는 스타일을 하는 거야. 그리고 용변을 봐. 그래서 여기가 미끄러지다 보니까 여기 까진 거야. 그래서 까진 거야. 인정? 개인정. 그래서 옆에 까진 거야. 자, 모든 대부분 사람들이 오른손잡이야. 근데 희한하게 위에 뭘 걸쳐 앉잖아. 그러면 왼다리에 힘이 들어가. 왠 줄 알아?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왼다리에 힘이 들어가. 자, 위랑 아래랑 반대쪽으로 힘이 들어갑니다. 진짜로. 몰라서 그런 거예요. 아니, 손으로 안 닦아. 얘는 물로 씻어. 휴지를 안 써. 물로 씻어. 물로 씻어. 물로. 물로 씻어. 진짜로. 얘네들 휴지를 안 써요. 내가 보여줄게. 자, 이 화장실 휴지가 보여? 야, 너는 네가 집에서 홀딱 벗고 싸도 되잖아. 똑같은 거야. 뭔 소리야. 일단 우리 양치질부터 합시다.